우리 한국사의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 여러분들 이제 수험 공부를 하시면서 보시면은 크게 두 개로 나눠져 있죠. 시대사하고요, 분류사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따라서는 여러분들 이제 편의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대체로 이제 한국사 역사 공부는 예, 분류사도 중요합니다만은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방법입니다만은 시대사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역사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선후 관계 내용들이 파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시대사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시대사 되면은 현재 우리가 개관에 나와 있듯이 구석기 시대에서 구석기 시대에서 현대사까지입니다. 뭐 구석기, 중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어, 철기 문화를 토대로 한 여러 나라, 연맹국가죠. 그리고 고대, 어, 삼국, 남북국 시대까지 얘기합니다. 중세, 고려죠. 근세, 근대에서 조선 전기 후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개항 이후 민족 독립운동기, 일제강점기죠. 그리고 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해방 이후, 그래서 현대사까지 구성이 돼 있고요. 분류사는 크게 네 개 챕터로 되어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사. 이렇게 네 개 챕터로 나눠져 있죠. 어, 물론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출제된 부분은 정치 파트입니다. 어, 분량이 가장 많죠. 그래서 이제 정치 파트 내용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요. 나머지 이제 경제, 사회, 문화사 있죠. 요 부분에서 한 반 정도. 그래서 한 반 정도. 딱히 뭐 정해진 건 아닙니다만은 여기 되어 있습니다. 시대사에서 본다면은 전근대사후에 근현대사 나눠집니다. 전근대사는 어디까지면은 천팔백칠십육 년입니다. 개항이죠, 개항. 어, 천팔백칠십육 년 이월 일본에서 개항이 됩니다. 그래서 개항 이전 전근대사, 개항 이후 근현대사. 거의 비중은 비슷합니다. 열두 문제, 여덟 문제, 또는 열 문제, 열 문제 이런 정도인데요. 최근에는 근현대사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아, 출제 비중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사에 대한 내용은 크게 시대사하고 분류사 나눠서 이제 정리를 할 건데요. 우리는 시대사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오 쪽에 나와 있는 개관은 칠십만 년 전부터 시작됐던 구석기 시대에서 현대사까지 내용들을 우리가 개관에서 이제 다뤄보기로 하고요. 나중에 이 내용은 또 우리가 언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장을 좀 넘겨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배워야 하는 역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역사에 대한 정의를 좀 내려봅시다. 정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실의 기록. 역사란 이 사실의 기록이다. 또 하나는 예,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 사실이 아니라 이 사실이다. 이 사실의 기록이다. 예, 차이는 요사하고요. 그러니까 요사 이렇죠. 어, 이 사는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사실을 얘기합니다. 모든 것. 이거는 그거 중에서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역사가가 써놓은 거 있죠. 그걸 사실의 기록이다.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배우고 있는 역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 모든 것, 이걸 이제 역사의 역이라 하고요. 역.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걸 얘기합니다. 그런 요사는 역사가가 그거 중에서 판단해서, 주관적으로 판단해서 중요하다고 판단한 내용을 써놓은 거죠. 요약해 놓은 사, 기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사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전자에서 얘기하는 사실은 우리가 얘기하는 객관적인 의미의 역사고요. 후자에서 얘기하는 사실은 주관적인 의미의 역사다. 여기에 대표자가 있어요. 학자 중에서요. 역사란 사실의 그자, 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독일의 랑케입니다. 랑케. 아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 사실의 기록이다. 그래서 영국의 이에치카입니다. 그래서 랑케하고 이에치카의 얘기를 좀 우리가 살펴보면서 역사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교재 십육 쪽에 랑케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 한번 보십시오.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랑케 십구 세기 독일의 역사학자로 역사가는 자기 자신을 죽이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죽인다는 얘기는 주관입니다. 주관. 그리고 과거에, 과거가 본래 어떠했는가를 밝히는 걸 그의 지상과제로 삼아야 하고, 이때 오직 역사적 사실, 체크 좀 해놓으실래요? 사실, 사실로 하여금 이야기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랑케 얘기는 있는 그대로다. 무비판입니다. 그렇죠? 이 사실의 기록이다. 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반면에 우측에 십칠 쪽 맨 위에 보시면은 이에치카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십 세기 영국의 역사학자로 그에 져서 역사란 무엇인가? What is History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역사가는 과거의 사실을 토대로, 여기서 얘기하는 사실은 어떤 사실이냐면 랑케가 얘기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전자의 사실이에요. 그 사실을 토대로 자신의 관점에서 해석하고 재구성하는 존재이다. 그러므로 역사란 역사가와 사실 사이에, 여기서 사실도 랑케가 얘기하는 사실이에요. 어, 후자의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 사이의 부단한 상호작용의 과정이며, 밑줄 좀 긋시다. 현재와 과거 사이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사실과 역사가 있죠. 역사가가 과거의 사실을 토대로 현재적 관점에서 기록해 놓은 것. 이걸 예측하는 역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를 들면은 이 역사의 정의를 토대로 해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 우리 현대사에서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아시죠? 오일육, 지금 이제 쿠데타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오월 십육일에 일어났던 이 사건은 뭐예요? 여기서 얘는 사실인가요? 역인가요? 아니면 사인가요? 이 사실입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사실이에요. 그렇죠? 있는 그대로예요. 근데 요 오일육이라는 사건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박정희 정부 때는 뭐라고 했냐면은 혁명이라고 했습니다. 혁명. 일 년 전에 일어났던 사월 십구일 사일구 혁명을 사일구 의거, 그러니까 의거는 정의로운 그 사에서 의거입니다. 그래서 혁명보다는 한 단계 밑에 단계죠. 그래서 이 사일구는 혁명이 아니다. 이건 의거다. 그래서 폄하합니다. 깎아내리고요. 이게 혁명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일육 혁명 이렇죠. 근데 오일육 혁명을 지금도 박정희 때처럼 지금도 혁명이라고 하느냐? 그렇지는 않죠. 김영삼 정부 출범 이후에 역사 바로 세우기 운동이랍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이라는 사건은 그동안 우리 국사 또는 역사 교과서에 혁명이라고 했던 것이 이건 혁명이 아니라 뭐다? 쿠데타다. 군사 정변이다. 군사 반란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지금 혁명이니 아니면 쿠데타니 하는 것은 뭐예요? 이 사실이죠. 역사가가 역사가에 의해서 기록해 놓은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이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다? 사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과거의 사실을 현재적 관점에서 재해석함으로 인해서 과거에 이러한 사건과 같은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역사 서술의 목적이 되는 거죠. 역사 공부의 목적이 그렇죠. 그러니까 역사 공부의 목적은 궁극적으로 뭐냐? 물론 여러분들 이제 시험을 준비하는 어떤 그 역사 공부가 되겠지만은 시험보다는 우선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교훈으로 삼자는 겁니다. 또는 거울로 삼자. 이게 이제 역사를 현재적 관점에서 우리가 재해석하고요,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역사책 제목에는 항상 이런 글자가 많이 붙어요. 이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한자 감자입니다. 감. 거울 감자죠. 뭐 자치통감, 통감강목, 그렇죠? 뭐 이런 감자가 들어있는 책들은 전부 다 이런 역사서의 목적을 그대로 반영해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십육 쪽과 십칠 쪽에 나와 있는 역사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두 가지 의미, 객관적인 의미의 역사, 그 다음에 주관적인 의미의 역사. 그래서 역과 사의 기록, 이게 우리가 배우고 있는 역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